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트레이더 중 한 명인 레리 윌리엄스의 기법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리 윌리엄스는 1,000만 원을 무려 10억으로 만들어낸 굉장한 트레이더입니다. 100배에 가까운 수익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무려 10,000%의 수익을 가져간 굉장히 유명한 트레이딩 기법인데요. 저는 이 기법을 통해서 평균적으로 한 달에 2만 달러 정도의 수익을 가져갔었습니다. 그만큼 실제로 사용했을 때도 효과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너무나도 쉽고 간단하면서 승률까지 좋은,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본인의 매매 기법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리 윌리엄스 기법에서 지표는 총 두 가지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트레이딩뷰 로그인 해주시고 상단에 지표를 클릭해 주십니다. 돈치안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첫 번째 돈치안 채널 보이실 텐데 클릭해 주시면 바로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지표를 더 추가해 줄게요. 지금 레리 윌리엄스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제일 첫 번째 레리 윌리엄스 Large Trade Index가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거를 똑같이 추가를 해줄게요. 그렇게 총 두 가지의 지금 보조 지표가 추가가 되었죠. 돈치안과 그리고 레리 윌리엄스 인덱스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살짝 보조 지표를 설정을 해줄게요. 레리 윌리엄스 인덱스에 들어가서 여기 보이시면 설정 보이실 건데요. 설정 눌러줄게요. 설정 눌러주신 다음에 변경했었어요. 8에서 25로 변경했었을 때 이러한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돈치안 채널은 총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돈치안 채널 상단, 그리고 중간, 그리고 하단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우리는 매수 포지션을 진입할 때 돈치안 채널의 상단에 존재할 때 매수 포지션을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컨디션이 필요합니다. 바로 지금 레리 윌리엄스 지표가 초록색을 나타날 때 매수 포지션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수 포지션 진입했을 때 어떻게 됐죠? 굉장히 큰 폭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매도 포지션 진입할 때도 동일합니다. 돈치안 채널 하단에 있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레리 윌리엄스 빨간색인 거 확인해 줍니다. 이 포인트에서 바로 매도 포지션 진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익절은 어디서 진행을 하면 될까요? 돈치안 중간에 왔었을 때 여기서 익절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됐었을 때 굉장히 큰 폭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매수 청산도 동일합니다. 돈치안 상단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할 수 있겠죠. 그리고 레리 윌리엄스 지표도 보시면 초록색입니다. 지금 이 포인트에서 매수 포지션 진입이 가능하다는 말이죠. 매수 진입했을 때 굉장히 큰 폭의 상승세를 가져가고요. 그리고 상승세 마무리한 포인트가 바로 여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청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닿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조금 더 빠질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렇게 됐었을 때 굉장히 큰 폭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손익비 같은 경우에는 1대2의 손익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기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타에 특화되어 있는 기법입니다. 이 매매 기법의 장점은 빠르고 쉬우면서도 굉장히 손익비가 좋다는 점입니다. 너무나도 간단하죠. 상단에서는 매수만, 하단에서는 매도만, 그리고 아래 레리 윌리엄스 차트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 닿았을 때 손절해 주시고 혹은 익절해 주시면 되는 거죠. 오늘 제작된 영상은 전세계 1등 해외 선물 거래소 CCL 컬처 캐피탈에서 매일 진행되는 1대1 무료 교육을 바탕으로 제작된 교육 영상입니다. CCL 회원분들에게 매일 해외 선물의 기초부터 실시간 차트 분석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큰 도움 되시리라고 확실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